네, 안녕하세요. 카카오스타일 파트너 마케팅팀 캐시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로입니다.
저희는 카카오스타일의 여러 서비스와 그리고 거기에 입점한 파트너사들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 다양한 노하우를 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성장한 스토어들을 직접 만나보고 그리고 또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도 파트너 마케팅팀의 중요한 미션 중에 하나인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요즘 아주 잘 나가는 두 스토어를 모셔봤습니다. 지그재그와 거의 시작부터 함께 하셔서 터줏대감처럼 자리 잡은 하비 언니와 그리고 작년에 처음 입점하셔서 그야말로 폭풍 성장을 하신 오도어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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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도어 대표 홍애진이고요. 합리적인 옷을 공유한다는 철학으로 운영하고 있고, 이제 가지고 계신 아끼는 명품 옷이나 뭐 브랜드 옷이나 그런 옷들을 입을 때 잘 받쳐줄 데일리 아이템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비요. <laughs> 저는 하비언니라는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최민지 대표입니다. 저희 쇼핑몰은 이제 육십육 사이즈, 저처럼 이제 통통하신 분들이 좀 스타일리시하고 좀 다양한 옷들을 좀 입을 수 있게끔 어, 코디를 하는 그런 쇼핑몰입니다.
이렇게 말로도 소개를 해주셨지만 실제로 옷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두 스토어의 특징이 아주 잘 드러날 것 같습니다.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보실까요?
제가 보여드릴 옷은 이제 지그재그에서 계속 스커트류로 일 등을 계속 하고 있었던 이 롱스커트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아무래도 통통하신 분들이 좀 주 고객님이신데 저처럼 좀 힙이 크신 분들도 약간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롱스커트거든요. 그리고 날씬해 보이고 다리도 되게 길어 보여가지고 진짜 주구장창 나가고 있는 이 스커트입니다. 저는 보통 이런 롱스커트에는 이렇게 크롭한 기장감의 티셔츠나 뭐 니트에 이렇게 코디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약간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런 워커랑 같이 매치해주시면은 좀 꾸민 듯한 그런 룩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어.
사실 저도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되게 튼실한 편이어가지고 저 스커, 그러니까요.
어, 그럼 추천드려요.
저 스커트 살까 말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근데 진짜 힙해 보이는 데일리 룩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되게.
편하면서 약간 힙쟁이 같은 느낌.
어, 재고, 재고 많이 남아있나요?
맞아요.
<laughs> 언니?
<laughs> 구매해주세요.
오늘 지르는 걸로.
하나씩
<laughs>
네.
사는 걸로. 잘 봤습니다. 네. 예쁘네요. 그럼 이제 저희 오도어도 한번 룩을 좀 볼까요, 같이?
저희 오도어가 준비한 제품은 볼부 조거라는 제품인데요. 아무래도 조거 팬츠는 어 이제 한국에는 한국 여성 체형에 맞춰지다 보니까 좀 더 스탠다드한 스타일이 더 많은데, 저희는 일부러 더 유니섹스로 입을 수 있는 남성 거래처에서 select을 해왔어요. 이제 그 이게 너무 판매가 많이 되다 보니까 좀 아담한 체구의 고객님들도 약간 서운해하셔서 가져온 게
서운합니다.
에센셜 조거라는 건데 이제 전혀 다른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무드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이제 키가 아담하시니까 아래 시보리로 탄탄하게 잡아줘서 핏감이 더 예쁠 수 있는 조거를 하나 더 설명해드리고요.
진짜 그 스우파에 그 댄서분들 입고 계실 것 같은 옷이지 않나요, 진짜?
맞아, 팬츠가 너무 마음에 들어.
딱 그 골반에 걸친다는 이 핏이 진짜 스우파 언니들
어. 아, 모니카님,
뭔지 알 것 같아요.
같은.
<laughs> 모니카님이 입고 계시는 것
<laughs>
맞아요. 리에 언니가 입고 있을 것 같아요.
같은 그런, 어, 맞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진짜 이렇게 착장을 보니까 정말 두 스토어의 색깔이 굉장히 잘 보이고 또 팬분들 마음도 공감이 많이 가요. 그래서 이렇게 좀 결이 다르게 개성 있는 두 스토어가 지그재그와는 좀 어떻게 함께 하게 됐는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혹시 지그재그랑 같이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저는 아무래도 네이버 스토어팜으로 먼저 운영을 시작을 했었어요, 쇼핑몰을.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입점하려고 자사몰 만드셨다고 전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사몰을 먼저 만들어가지고 무작정 그냥 지그재그 들어가자 해가지고 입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진짜 저희보다 지그재그랑 더 오래 같이 하신 거예요. 일 년 만에 오셨으면 진짜 선배님, 지그재그 선배님.
제가 선배입니다. <laughs> 네, 네, 선배님입니다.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좀 이렇게 어플빨? 뭐 플랫폼빨이 좀 있잖아요.
아, 초기에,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자사몰은 혼자서 절대 힘으로는 키울 수가 없기 때문에 탄탄한 이런 플랫폼에 들어가가지고 좀 키우는 게 더 성장하는 데 더 빠를 것 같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지그재그 입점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음. 패션 특화된 플랫폼이 또 그때 많이 없기도 했었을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무조건 지그재그라는 생각이었었어요.
그럼 반면에 오도어는 지그재그의 러브콜을 먼저 받고 이제 입점하시게 됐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는 자사몰 운영하기가 약간 급급해서 플랫폼을 둘러볼 여력이 없었는데 이제 관련 엠디 분들이나 지그재그 측에서 입점해달라는 러브콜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요. 성격상 고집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빨리 들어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좀 약간 의심하게 되고 그런 게 있었던 거죠.
음. 아무래도 너무 큰 회사다 보니까 제가 크기가 작은 쇼핑몰이었는데 어, 왜 난, 왜 나한테? 이렇게.
<laughs> 아니 근데 네.
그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쵸?
이유가 있었던 게 사실 지그재그에서는 이용자분들이 스토어를 검색을 해봤는데 본인들이 원하는 스토어가 나오지 않으면 바로 이제 입점 요청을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오도어의 팬분들도 어, 오도어가 왜 없지? 입점 요청을 해야겠다 해서 많이 요청이 들어왔을 거고, 그래서 지그재그에서 먼저 연락이 간 게 아닐까 싶어요.
저희는 진짜 일 년 정도 계속 의심하다가 어, <laughs> 네, 일 년 넘었을 수도 있어요.
어, 길게, 길게 의심하셨나요?
근데 아무래도 쇼핑 플랫폼이라 하면 가장 큰 게 지그재그라는 좀 신뢰감이 들어가지고 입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좀 입-, 입점하시고 나서도 꾸준히 저희랑 같이 해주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때문에 어떤 좀, 점이 좀 좋아서 지그재그랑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계실까요?
어, 아무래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무조건 매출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만약에 지그재그가 아무리 좋더라도 어, 매출이 안 나오게 되면은 안, 그러니까 이용을 안 할 것 같은데 매출도 너무너무 잘 나오고 어, 여러 방면에 홍보도 되게 잘 되고 신규 유입률도 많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이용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오도어는 좀 어떠세요? 지그재그에 들어와서 어떤 점이 제일 좋으셨을까요?
저희는 우선 아까 말했다시피 자사몰을 운영하다 보니까 브랜드 이미지가 그렇게 친근한 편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고집 때문에 할인 프로모션도 없었고 쿠폰도 없었고 적립금도 되게 미미했는데 지그재그 입점하고 나서 지그재그 측에서 발행해주는 쿠폰이나 적립금 덕으로 저희 이미지가 정말 좋아졌어요.
음, 그렇게 브랜드 이미지가 친근해졌다는 거는 사실 새로운 고객들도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고, 그렇게 됐으면 이제 리뷰 같은 피드백들도 되게 많이 들어오게 됐을 것 같아요. 좀 어떠셨나요?
리뷰 방면에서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좀 더 객관적인 리뷰로 신규 이입자분들이 보셨을 때도 아, 이 옷의 이 부분이 좋구나, 더 구매할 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리뷰 측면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객관적이고 솔직한 리뷰를 써주신다고 하면 사실 좀 부정적인 내용도 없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저희가 또 제품에 자신이 있거든요. 자신이 있어서 오히려 후기를 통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만족스럽지 않으신지 말씀해 주시니까 다음번 select부터는 더 고민하게 되다 보니까 더 다양한 고객분들을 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도움이 됩니다.
정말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이렇게 상처를 받고 그렇다기보다
사실
자신 있어요.
음.
<laughs>
<laughs> 부정적인 얘기가 한 번쯤은 나오기 쉬운데 그걸 이제 뭔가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고 계시는 게 되게 본받을 만한 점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잘 써주시는 파트너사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런지 저희가 제트 리뷰 나오고 일 년 만에 천만 건이 넘었어요, 리뷰가. 좀 좋은 결과인 것 같아서 뿌듯하고요. 좀 지그재그는 어떻게 쓰시는지도 좀 궁금해져요. 스토어마다 뭐 활용법들이 조금씩 달라서 어, 오도어와 하비 언니는 좀 어떻게 쓰시는지 궁금해서 저희가 사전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어, 어떻게 쓰시고 계신지를 좀 쭉 들어봤는데 특징이 굉장히 뚜렷하더라고요, 두 스토어가. 오도어는 진짜 좀 한 문장으로 정리가 됐던 게 어, 지그재그를 좀 믿고 간다, 지그재그의 가이드를 어, 굉장히 잘 따라가면 좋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좀 어떤 것들이 그렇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저희는 시키는 대로 다 하거든요. <laughs> 시키는 대로 다 하다 보면 어, 정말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엠디분들이 보내주시는 뭐 메일이나 아니면 지그재그 사이트에서 설명되어 있는 뭐 프로모션 참가 안내라던가 그런 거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음. 어, 저희가 시킨 멘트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네.
자연스러운 멘트였습니다.
네.
<laughs>
진짜 이렇게 좀 느끼셨다니까 되게 다행인 게 지그재그는 이제 스토어분들과 같이 좀 성장을 해나갈 수 있게 신경을 되게 많이 쓰면서 염두에 두고 좀 모든 활동들을 진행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뭐 저도 그렇고 아마 다른 많은 분들이 굉장히 뿌듯해 하실 것 같아요.
반대로 이제 하비 언니는 데이터 쪽을 많이 보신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특히 그 파트너 센터에서 전체 성과 대시보드? 그쪽을 거의 매일 들여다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진짜 매일 매일 보긴 하지만 그것도 하루에 한 세네 번? 세네 번 이상 볼 때도 있고 저는 그걸 되게 중요시하게 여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대표다 보니까 좀 매출 같은 것도 중요하고 성과 같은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전체 성과를 제일 많이 보는 편이고요.
어,
거기 이제 그래프 같은 게 쭉쭉 나오잖아요. 거기 이제 즐겨찾기 수가 얼마나 올랐는지 매출이 뭐 얼마나 올랐는지 이거를 항상 확인을 하고 이제 쳇바퀴 돌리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돌리는 거죠, 저를. <laughs> 매출이 떨어지면 그만큼 또 다음에 또 열심히 더 이렇게 일을 하는 거고, 어, 매출이 만약에 올라갔으면은 그 매출 올라간 걸 보고 아, 뭐 때문에 이게 매출이 올라갔구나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운영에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는 편인 것 같아요.
쿠폰 기능도 굉장히 잘 활용하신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저는 이제 뭐가 딱 생기면은 이건 무조건 해야 돼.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빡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쿠폰이 생겼을 때 쿠폰을 바로 이제 지급하는 걸로 사용을 해봤었는데 성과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 리포트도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요.
어,
그 쿠폰을 뭐 얼마나 쓰셨는지, 몇 분이 사용을 하셨는지 이게 딱 나와가지고 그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 일단 뭐 매출도 당연히 올라가고 신규 유입자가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어, 이런 새로운 기능들이 생겼을 때, 뭐 쿠폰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좀 제일 빠르게 볼 수 있는 저희 채널이 있죠.
또 뭔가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맞아요. 제가 뉴스레터를 보긴 봤는데, 어, 진짜 너무너무 잘해주셨더라고요. 파트너 대상으로 저희처럼 이렇게 쇼핑몰 대상으로 좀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되게 유용하고, 어, 운영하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잘 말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 팀에서 카카오 스타일 마케팅 연구소라는 블로그랑 그리고 제트레터라는 뉴스레터, 그리고 지그재그 파트너 센터라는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런 채널들을 통해서 파트너사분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다른 파트너사들의 성공 사례라든지 아니면 뭐 데이터 트렌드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콘텐츠로 많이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데이터 리포트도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상반기에 위드 지그재그라는 이름으로 처음 이제 트렌드랑 데이터를 담은 리포트를 발간을 해봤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고 파트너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됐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서 하반기에도 좀 열심히 일을 해서 <laughs> 만들어 볼 예정이니까 네, 많이 연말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채널들 구독해주시면 네, 제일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달려보겠습니다.
네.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이 영상은 아마 쇼핑몰, 뭐 그리고 온라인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좀 주로 많이 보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패션 쇼핑몰에 뭐 흔하게 가질 수 있는 편견이나 오해, 그리고 뭐 궁금해하는 것들, 또 지그재그에 뭐 궁금해할 만한 그런 것들을 뭐 좀 터놓고 얘기를 해보기 위해서 오엑스 형태의 질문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판넬도 저렇게 만들어 왔는데요.
귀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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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질문 주세요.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그재그에서 인기 있는 상품은 자사몰에서도 인기 있다? 하나, 둘, 셋!
어, 어.
아, <laughs>
오, 다른 반응이네요.
<laughs> 다른 거를
<laughs>
네.
네.
들어주셨는데 좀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X부터 저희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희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사몰에서는 약간 비주얼적으로 화려하고 약간 갖고 싶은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요. 지그재그에서는 데일리 아이템이나 진짜 내일 바, 바로 입고 싶은 그런 이지한 아이템이 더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이제 더 이지한 아이템을 지그재그 직진 배송으로 넣어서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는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그재그에서 찾으시는 이용자분들이랑 그리고 뭐 자사몰 가서 이제 보시는 분들이 결이 좀 확실히 나뉘는 것 같아요, 오도어는. 저희 O를 들어주신 하비 언니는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떠세요?
아무래도 저희는 좀 데일리한 상품도 많다 보니까 어, 제가 좀 이쁘다고 생각하는 상품들은 자사몰에서도 잘 나가고 지그재그에서 똑같이 잘 나가더라고요. 그게 되게 너무 신기하긴 신기한데 좀 보는 눈이 다 비슷한가?
오.
라는 생각도 들고 예.
아니요, 오래돼서 이 싱크가 다 맞춰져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 오, 예, 예.
이미 지그재그랑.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뭔가 스토어 특징에 따라서 답변이 다르게 나오는 게 재밌네요. 두 번째 질문. 나는 또는 내 쇼핑몰은 입점 전부터 좀 유명했다. 하나, 둘, 셋. 어? <laughs> 이건 뭐예요? 세모 뭐죠? <laughs>
아,
네, 할 말이 <laughs>
어, 할 말이 그럼 많으신 것 같으니까 저희가 먼저 <laughs> 일단 들어볼게요. 어떻게, 어떻게 되신 거예요?
아, 저희는 뭐 진짜 유명하지 않았고요.
어.
뭐 인플루언서 이런 게 전혀 아니었고 그냥 저는 계속 옷가게에서 근무를 해봤었고 옷 쪽으로 계속 일을 하고 싶어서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거의 이제 밑바닥부터 시작을 해서 유명하지는 않았어요, 절대.
어.
그러면 이제 막 유명해지신 거네요. 지그재그랑 같이 하시면서.
어, 그렇죠. 이제 이제 막 올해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 <laughs>
지그재그가 낳은 인플루언서라고 해도 되는 건가요?
저요. 저요.
<laughs> 무리수인가요?
네. 약간 그런, 네, 네. 맞아요.
아니, 근데 세모를 들어주신 오도어 대체 뭐죠?
이게 복이 없는 세모는 무슨 일이죠?
<laughs>
무슨...
아무래도 저는 어, 제가 제 입으로 인플루언서라고 말할 수 없어서 세모를 했고요. 왜냐면 저 팔로우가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근데 절 좋아해 주시는 팬층이라고 하기도 민망할 정도예요.
이런 걸 이제 요새 부르는 단어가 있죠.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라고.
아,
<laughs> 그렇죠?
어.
그래서 약간 팬분들이 약간 조용하신 편이라서 인플루언서라고 말하긴 좀 그러는데 어, 블로그 마켓을 운영했을 때부터 고객분들이 지금까지 와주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세모를 한 이유는 장사가 그렇게 잘 안, 안 됐어요.
아, 영향력이 그때는 매출까지 가지 않았다.
맞아요. <laughs> 아, 네. 매출까지 가야 인플루언서.
아, 아, 그래도 저희가 보기에는 네, 충분히 인플루언서이신 것 같은 게,
음,
저, 저희 팀 디자이너분이 <laughs> 대표님을 아시더라고요.
어, 네.
댓글 안 남기셨죠?
아까 인사로, 인사 같이 하시겠냐 하니까, 아, 저는 멀리서 보겠다고.
안 남겨졌어요. 아,
<laughs> 그래서.
약간 팬분들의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멀리서 조용히 응원, 응원을 해주시는.
맞아, 맞아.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쇼핑몰 광고는 돈을 많이 들일수록 좋다? 하나, 둘, 셋.
어.
어, 이번에도 다른 답변이 나왔네요.
이번에도 또 이렇게 다르게 해주셨는데 그러면 X부터 저희 들어볼까요?
네. 어, 저는 아무래도 홍보를 돈을 많이 쓰는 것보다는 좀 얼마를 쓰든 그냥 꾸준히 계속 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조금 조금씩이라도 꾸준히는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지그재그에서만 광고 운영하고 계신다고 저희가 들었어요.
맞아요.
네.
정말 뿌듯하네요. <laughs>
<laughs> 저희가 뭐 다른 황- 홍보도 많이 해보긴 해봤지만 아무래도 어, 지그재그 측에서 홍보하는 게 효과가 제일 좋긴 하더라고요.
네. 그럼 이제
네, 이제 반대로 또 O를 들어주신 오도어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네, 꾸준히 하는 것도 좋지만 꾸준히 돈을 많이 쓰면 돈은 돈으로 사는 거거든요. <laughs> 이게 구매로 이어지기까지 보다는 인지도를 쌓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노출이 많이 되면 될수록 좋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투자하는 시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 특히 이제 초기일수록 조금 더 노출에 많이 신경을 쓰게 되는 그 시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진짜 굉장히 또 다른 여러 가지 노하우를 저희가 들어볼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는데 그럼 네.
네.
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잘 나가는 쇼핑몰, 높은 할인율과 무료 배송이 답이다? 하나, 둘, 셋.
어, 처음, 처음인가요?
<laughs> 어, 똑같아.
똑같이 X 들어주신 거?
네, 똑같아요. 네.
그러면은 또 저희 먼저 한번 왜 X를 들어주셨나요?
그냥 좀 이제 재구매율이 좀 많다 보니까 세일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계속 운영을 하는 게 답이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스토어에 보면은 정말 쿠폰도 발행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네, 쿠폰만 좀 이제 발행을 하는 편이고 그로 인해서 좀 유입을 많이 하시게끔 좀 유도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또 이제 또 X를 왜 들어주셨는지 한번 오도어 얘기도 들어볼까요?
일단 저희도 세일하는 거 사고 안 입은 적 많죠.
음, 맞아, 맞아.
무조건 옷은, 어, 무조건 옷은 예뻐야 되거든요.
맞아.
요즘 소비자분들도 너무 똑똑해서 정말 옷 퀄리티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배송 이게 다 이루어져야 구매가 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긴 저도 진짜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는 편인데 이게 가격에만 너무 혹해서 좀 홀린 듯이 살 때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좀 안 입게 되거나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가격도 굉장히 큰 메리트 중에 하나긴 하지만 그게 막 무조건 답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소비자로서도 굉장히 공감이 돼요.
그쵸. 네, 맞아요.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그재그 매출이 늘면 자사몰 매출이 떨어진다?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어, 이것도 똑같이 X를 다행히 <laughs>
똑같아요. 마지막 질문도. 네네. 네.
네, 사실 이 질문이 어, 입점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는 편견 중에 하나거든요.
들어주셨는데.
맞아요.
그래서 꼭 이제 얘기를 나눠보고 싶었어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그재그를 뭐 입점을 하고 제트결제 입점을 하게 되면은 우리 자사몰 매출을 뺏어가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정말 저 말고도 아마 다른 분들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진짜. 그죠? 그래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막상 딱 들어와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매출이 <laughs> 너무너무 잘 오르는 거죠. <laughs> 급상승세. <laughs> 심지어 지금 지그재그가 육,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은 지그재그가 육, 저희 자사몰이 사, 이 정도가 되는데 이 정도면 저는 거의 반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뺏긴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고 오히려 더 홍보를 더 많이 해주고 매출이 같이 올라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왔다 갔다도 많이 하시죠. 뭐 여기서 사고 자사몰에서도 사고 지그재그에서도 사고.
그렇죠. 맞아. 아무래도 저희 사이트에서도 이제 그 회원 등급이라는 게 따, 따로 있고, 그리고 지그재그 측에서도 회원 등급이라는 게 또 따로 있으시니까 여기서 구매하시는 분들 계속 여기서 구매하시고, 어, 자사몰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계속 자사몰을 구매하시고 하기 때문에 절대 뺏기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야말로 지그재그 하시는 거네요, 소비자들도.
아, 그죠. 맞아요. <laughs> 지그재그 왔다 갔다.
<laughs>
<laughs> 네.
그럼 저희 오도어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개인적으로 인플루언서 쇼핑몰이라 함은 뭔가 자사몰 고유만의 느낌이 좀 강하잖아요. 그걸 지키려는 것도 강하고, 그래서 입점 안 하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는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고요. 그리고 자사몰만 하는 건 정말 바보예요. 어, 매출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해요. 그래서 저희 회사 내에서도 지그재그만 담당하는 엠디님을 뽑을 정도로 잘 관리하고 있어요.
지그재그 그럼 앞으로도 계속 써주실 예정이신가요?
어, 그럼요.
어. <laughs> 제가 지금 이렇게 물어봐서
그럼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거예요. <laughs> 저만 쓸 거예요.
아, 저희 지금 굉장히 너무 훈훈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저희에 대해서, 지그재그에 대해서 좀 어떻게 느끼셨는지를 여쭤보고 싶어요. 저희가 상반기에 굉장히 많이 회자된 광고를 한번 했죠.
음, 맞아요.
윤여정 배우가 이제 모델로 출연한 광고 캠페인을 진행을 했는데
네.
옷 입는데 남의 눈치 볼 건 뭐 있니? 좀 이상하게 입는다고 뭐 법에 저촉되니? 입고 우기면 돼. 별거 없어. 그냥 계속 왔다 갔다 사는 거지. 그러니까 니네들 마음대로 사세요. 지그재그.
혹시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는 좀 이거 광고를 보고 되게 신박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좀 이제 젊으신 연예인분들이 나와가지고 찍을 줄 알았는데 윤여정 배우님이 딱 나오셔가지고 찍었는데 그게 너무 확 와닿은 거예요. 그래서 매출도 지그재그 그 홍보하고 광고 나오고부터 더 많이 뛰기 시작했더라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laughs> 효과가 있었는데 혹시 어떻게 보셨어요?
너무 네.
저희가 입점할 때 딱 그 광고가 나왔어요.
오.
그래서 입점했어요. 왜냐면 네, 약간 신뢰도가 정말 중요한 건데 저한테 그 정도로 느껴졌을 정도면 소비자분들한테도 정말 신뢰 높게 평가될 것 같아서 그때 입점을 생각했습니다.
아, 광고 때문에 입점을 하시게 된 거예요? 오. 광고가 좀 단순히 지그재그 자체를 유명해지게 하기 위해서 한다라고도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지그재그의 이제 메시지, 철학 같은 걸 좀 뭐 모델을 통해서든 뭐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서든 좀 잘 전해드릴 수 있게 하는 게 굉장히 목표였어서 그래서 이제 지그재그가 이렇게 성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스토어들도 같이 성장하면서 말 그대로 동반 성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결과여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그재그가 사실 파트너사와의 동반 성장을 거의 핵심 철학으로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이 대목에서 사실 좀 궁금해지는 게 파트너사 분들도 그렇게 느끼고 계실지 실제로 어느 정도로 체감이 되시는지가 궁금해요.
저는 그 인스타그램 지그재그를 계속 팔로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보면 이제 항상 뭐 상품 같은 걸 좀 추천을 해주시고 좀 이제 신규 쇼핑몰들도 이렇게 좀 홍보를 해주시고 이런 거 보고서 아 진짜 되게 지그재그 측에서 우리 쇼핑몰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항상 받고 있거든요. 항상 항상 보면서 그게 진짜 참 대단한 것 같고 또 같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음, 신규 쇼핑몰이라고 하면 이제 규모가 크건 작건 좀 같이 성장하려고 하는 마음이 느껴지신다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어, 맞아요. 맞아요. 좀 이게 규모가 작던 크던 그냥 이게 다 보여주시고 뭐 상품 같은 것도 다양하게 홍보를 해주시니까 그게 아무래도 매출도 더 성장할 수 있고 홍보도 더 해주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음. 네, 맞아요. 사실 저희가 잘 되는 곳이 계속 잘 되게 하는 거 물론 중요한데요.
그쵸.
이제 작은 쇼핑몰이 큰 폭으로 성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중소형 쇼핑몰들이 좀 어떻게 하면 잘 성장해 나갈 수 있을까? 이런 프로그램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런 것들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올해 얼마 전에는 중소형 판매자 지원 프로그램이라는 걸 진행을 했었어요. 정말 말 그대로 중소형 판매자분들 중에 이제 좀 가능성이 보이는 곳들, 그런 곳들을 추려서 지원해드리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 실제로 굉장히 단기간에 많이 성장을 해주신 곳들이 있어서 조금 더 가능성이 있는 곳들을 어떻게 같이 도와드리면 좀 같이 성장을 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을 하면서 프로그램이나 정책을 계속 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파트너 센터 공지사항이나 그리고 이제 저희 뭐 블로그, 뭐 레터 이런 것들을 좀 꾸준히 보시면서 눈에 보일 때 구독을 해주시면, 네, 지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오도어한테 이제 안 여쭤봤는데 오도어는 어떻게 좀 그런 동반 성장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느끼신 순간들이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작은 스토어한테 부담되는 건 돈이잖아요. <laughs> 근데 수수료 측면에서 정말 많이 배려를 해주고 있다는 걸 체감할 만큼 타 플랫폼에 비교했을 때에도 정말 뒤처지지 않은, 제 기준으로 지그재그가 가장 저렴했던 것 같아요.
정말 솔직하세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수수료 측면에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네.
<laughs>
네, 이렇게 좋은 얘기들을 정말 훈훈하게 많이 해주시니까 정말 너무 좋은데요. 이게 저희가 시킨 말들이 아니고 정말, 네, 아니에요.
네.
두 분이 진짜 사전 인터뷰 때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굉장히 뿌듯한데요.
찐이에요. <laughs> 네.
이제 오늘 마무리를 좀 슬슬 해보려고 해요. 인터뷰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좀 소감을 여쭤보고 싶은데 한번 편하게 좀 얘기를 먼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일단 이렇게 초대받아서 너무너무 뭔가 감동이었어요.
어, 와주셔서 저희가 감사해요.
그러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불러주셔서. 뭔가 이렇게 같이 성장을 해간다는 자체가 되게 감동적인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성장도 했으니까 저를 이렇게 불러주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너무 뿌듯하게 생각하고 인터뷰 정말 재밌게 하고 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떠셨나요, 오늘?
어, 저도 너무 감동받았고요. 일단 지그재그에 고마운 표, 마음을 표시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인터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두 대표님 모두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사실 저희한테도 많이 도움이 됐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다른 스토어분들 또는 쇼핑몰 운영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도 참고할 만한 이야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 저도 두 분 이렇게 모시고 인터뷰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솔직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카카오 파트너 마케팅팀은 계속해서 이렇게 파트너사분들 만나면서 많은 이야기도 들어보고 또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정리해서 컨텐츠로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컨텐츠들 어디서 볼 수 있죠?
네. 저희 컨텐츠들은 지금 보여드리는 제트레터, 제트레터 검색하면 구글에 첫 번째로 나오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제트레터, 그리고 이제 저기 들고 계시는 클로이가 들고 있는 지그재그 파트너 센터 카카오톡 채널에서 정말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까 전부 구독이랑 추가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카톡 채널은 카카오톡에서 그냥 이 지그재그 파트너 센터를 검색해 주시면 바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아쉽지만 오늘 두 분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지그재그에서 계속 오래 뵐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저희 들어가서 스토어 구경하면서 계속 두 분 인스타랑 지그재그 스토어 홈이랑 계속 잘 보겠습니다.
저희도요. <laughs> 네. 네.
네, 네, 응원 많이 드릴게요.
응원해주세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께도 같이 한번 감사 인사 드리면서 안녕하고 이제 영상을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laughs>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laughs>